네, 오늘 영상에선 케빈 파이기가 직접 밝힌 어벤져스 둠스데이 관련 소식과 이 둠스데이와 판포 새로운 출발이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게 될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케빈 파이기에 따르면 어벤져스 둠스데이 각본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를 케빈 파이기는 Plotting happening every day라고 표현하며 마블 내부에선 좋은 각본을 현장에서 더 좋게 다듬는 협업 중심의 제작 방식을 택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배우들과 제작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가며 거의 실시간으로 영화를 수정해가며 만들고 있다는 셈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방식이 과거 닥스 이 편이나 앤트맨 삼 편에서도 사용됐다는 점으로 결과적으로 이 영화들은 다소 혼란스럽고 마무리가 부실하다는 평가를 받은 바가 있어 이번에도 비슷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열린 제작 방식이지만 사실상 확정된 각본 없이 제작이 진행 중이라는 뜻으로도 해석될 수 있고, 이로 인해 개봉이 이천이십육 년 말로 연기됐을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는 거죠. 이에 자칫 사공만 많아지는 상황을 우려한 건지 마블은 멀티버스 사가의 핵심 설계자 중 한 명인 마이클 월드론을 다시 각본가로 합류시키기로 결정했는데, 혹시라도 이 마이클이 누군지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하자면 그는 로키 시리즈의 각본을 맡았던 인물로 멀티버스 세계관의 정합성과 연결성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중심축이 되어왔던 마블 내 멀티버스 사가 이론을 확립한 핵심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이클 월드론의 재영입, 그리고 과거 인피니티와 엔드게임 당시에도 각 영화 감독들과 작가들이 협업해 공통된 대본 검토 체계를 운영했던 전례를 생각해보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각본이 완전히 확정되지 않은 채 제작을 진행하고 있긴 하지만 인피니티워나 엔드게임 같은 수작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또한 이번 기자회견에서 케빈 파이기는 육일육 어벤져스 멤버 일부가 판포 새로운 출발의 세계관인 팔이팔 유니버스로 이동하는 장면이 있을 것임을 공개하기도 했는데, 그는 서로의 집을 방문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말도 덧붙였기 때문에 이를 통해 판포와 어벤져스가 각각 팔이팔 유니버스의 벡스터 빌딩과 육일육 유니버스의 어벤져스 타워를 교차 방문하는 연출도 등장할 것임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인터뷰에서 케빈 파이기는 정복자 캉보다 닥터둠이 멀티버스 사가의 최종 빌런으로 더 적합하다고 판단하고 있었다며 앤트맨 삼 편 이전부터 로다주와 닥터둠 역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고 캉 대신 둠 중심의 플랜을 이미 이때부터 실행 중이었다고 밝혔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발언이 단지 캉 역을 맡은 배우 조나단 메이저스 사건 이후 갑작스럽게 변경된 플롯을 대중에게 납득시키기 위한 후속 조치일 뿐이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이미 앤트맨 삼 편, 로키 등 여러 작품을 통해 캉이 멀티버스에 깊이 개입해 있었다는 설정을 쌓아놓은 상황에서 갑자기 원래부터 둠으로 계획돼 있었다는 설명은 아무리 마블 팬이라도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 아니 오히려 매니아층에 가까운 팬일수록 더욱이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We'll find them.
There's too many.
I won't stop.
Doesn't matter.
Never stopped me before.
또 현재 케빈 파이기는 멀티버스 피로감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 디즈니 플러스 컨텐츠 과잉에서 벗어나 대형 프랜차이즈 중심으로 집중하는 방향을 강조했으며, 그 일환으로 이번 판포 또한 다른 작품을 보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는 플롯으로 구성했음을 밝혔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론 티브이 건물을 연상케 하는 건물 디자인, 티브이의 아날로그 스타일 모니터를 연상케 하는 것, 완다비전에 등장했던 웨스트뷰가 적힌 간판 등 기존 마블 작품을 떠올리게 하는 다양한 요소들이 곳곳에 떡밥으로 숨겨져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영화 자체의 내용은 이전 작품을 보지 않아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네요.
As a family.
어쨌든 이번 판포 새로운 출발의 감독 맷 샤크먼은 리드리처드가 페이지 식스에서 어벤져스의 전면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어벤져스와 썬더볼츠, 판포 등으로 이루어진 연합군 내에서도 리드가 핵심 인물로 활약할 것으로 보이며, 따라서 개인적으로도 이번 판포 새로운 출발이 멀티버스 사가의 남은 전개에서 중심축이 되는 작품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때문에 해당 작품에서 제시될 복선들의 흐름이 멀티버스 사가의 남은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도 높을 것 같습니다.